그리고 또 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또 영화제 중 하나, 예, 멋진 영화제가 또 개막을 했죠. 예.
네, 맞습니다. 벌써 23회를 맞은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인데요. 어제 레드카펫 행사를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막을 올렸습니다. 레드카펫 여왕 김혜수 씨를 비롯해서 시상식 스투핏 하면 이분을 빼놓을 수 없죠. 정우성 씨, 그리고 오랜만에 공식 석상의 모습을 보인 엄정화 씨는요.
오. <gasps> 아.
오, 야.
이번에 심사위원을 맡았고요. 정말 더 아름다워지셨어요. 또 조진웅의 에스코트를 받으며 나란히 입장한 이하늬 씨까지 내로라 하는 배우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네. 음.
올해 한국 영화가 100주년을 맞이한 만큼 이를 축하하는 분위기가 좀 강했고요. 이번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는 49개국의 영화 284편이 상영이 되는데요. 올해 특별전의 주인공은 아주 특별합니다. 바로 김혜수 씨거든요. 김혜수 씨의 대표작인 타짜부터 2층, 그리고 2층의 악당, 그리고 차이나타운, 국가부도의 날까지 대표작 10편이 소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네.
다음 달 7일까지 열리는데요. 부천의 주요 영화관 15개관에서 진행이 되니까요. 김혜수 씨 팬들이라면 그리고 영화 팬들이라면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맞아요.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다음 주까지 굉장히 좀 즐거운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예, 예.